샬롬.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 칠 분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신내교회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백이십팔 편과 백이십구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이 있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우리 일 절을 다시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에게 복이 있다 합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면서 그의 길, 그러니까 그가 명령하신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에서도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과 이 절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죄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본문에서도 복이 있도다 하는 이 사람은 구체적으로 어떤 복을 받습니까? 맞습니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한 만큼의 대가를 받게 하시고 보람을 얻게 하십니다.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여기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지만 복을 주시는 주체는 누구입니까? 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그에게 가족에 대한 복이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와 같고 식탁에 둘러앉는 자녀들은 어린 올리브나무와 같다 비유합니다. 이는 가족의 번영을 상징하지요. 고대 금동 지방에서 포도나무와 올리브나무는 번영 그리고 더 나아가 평화를 뜻합니다. 즉 가정이 평안하고 화목하게 살아가는 것이지요. 여기서 말하는 구체적인 복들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땀 흘려 일하면 그 대가를 받는 삶이지요. 복은 결코 일확천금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실히 일한 수고의 결실입니다. 그리고 가정의 복입니다. 가정의 평안과 화목함은 사실 무엇과 비교할 수도 없는 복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앞선 기록에는 복에 대한 내용이었다면 이후로는 복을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임을 선언합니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그에게 복을 주시기를 빌며 그에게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고 육 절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말합니다. 이는 장수를 뜻하지요. 그때까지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합니다. 이렇게 복을 선포하십니다. 그의 자손까지 볼 정도로 장수하는 복은 한 세대에서 멈추지 않고 다시 그 다음 세대로 이어가는 것. 그러니까 한 가족의 미래뿐만 아니라 국가의 미래로 확장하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시편이 말하는 복이 당연한 일상처럼 평범하게 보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 때 얻는 복은 큰 부자가 되고 누구에게 큰 영향을 끼치는 거라기보다는 참된 행복을 뜻합니다. 이는 오 절, 육 절에서 공동체의 복으로 확장되지요. 개개인 모두의 행복이 곧 공동의 행복이 되고 공동의 평화가 되지요. 즉 개인의 하나님 경외가 공동체의 복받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나와 가정, 내 자식의 하나님의 경외가 결국에는 나아가 공동체의 복이 됨을 기억하십시다. 이스라엘의 지난 역사를 보면 복, 그리고 불순종, 그 다음 심판, 그리고 회복이었습니다. 죄된 우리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스토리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돌아갔을 때에 하나님이 구원하심을 경험하는 본보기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때로 시편이 언급하고 있는 미련한 자와 같이 여호와의 길이 아니라 죄인들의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이나 그 복 자체, 번영과 풍요를 섬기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가는 그 자체를 복으로 여기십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 그 삶 자체가 복이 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성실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보면서 우리도 여호와의 복을 사모하십시다. 작게는 나, 그리고 나의 가정, 자손까지 의로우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수고의 열매, 그리고 가정의 평화, 더 나아가서는 공동체와 나라와 그 세계까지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